협업이 되지가 않고 너 굿안하면 죽어, 굿하고 나서 또 연결해서 또 굿을 해야 돼. 요즘은 제가 봤을 때는 신굿을 하거나 이럴 때 말문이 다 안 트인 분들도 있어. 어쩔 수 없이 생업이기 때문에 돈은 필요하지만 그 돈을 떠나서 너무 과욕을 한다던가 그런 거는 조금 안 좋은 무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삼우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에요.
네. 잘 지내셨죠?
<laughs> 예, 아유, 바쁘게 잘 지냈어요.
음, 아, 네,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제가 어느 인터넷에서 대한민국의 무속인 분들이 대략 뭐 한 오십만 명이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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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오십만 명 중에서 전부 다 정말 진실되고 용한 진짜 무속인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선생님이 생각을 하시는 좀 가짜 무속인 분 그리고 진짜 무속인 분들의 약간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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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진짜 무당과 가짜 무당의 차이라 보면 죽는다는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많이 가짜다.
네네. 아,
그러니까 굿을 안 하면 너 죽어. 그럴 확률이 한 백분의 일 정도는 있을 수도 있지만 매번 그렇지는 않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는 굿을 안 하면 죽는다 그러면 세상에 굿 안 하는 사람 다 죽게.
아.
그렇지. 죽는다. 너무, 음.
약간 그러면 굿을 강요하는 사람이, 음,
너무 강요하는 거. 그러니까는 근데 굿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긴 한데 매번 점사 볼 때마다 굿을 강요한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굿을 이게 무속인이라는 거는 무속인은 옛날로 치면 의사, 또 뭐 상담사, 또 조언해주는 막 이런 다 모든 역할을 했었잖아요, 무속인이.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렇듯이 굿만 하고 뒤돌아서는 사람들.
아,
그거는 아니지. 굿을 했으면 그 사람이 마음이 공황장애나 뭐 불안하거나 힘들다 아니면 무슨 상담을 할 때 그래도 많이 상담을 해줘야 된다.
네네. 음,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인생의 길라잡이 같이 이렇게 해주면서 또 그러다가 보면 막히면 또 굿을 할 수도 있고 풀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서로 협업해 가야 되는데 협업이 되지가 않고 너 굿안하면 죽어, 굿하고 나서 또 연결해서 또 굿을 해야 돼.
네. 네네. 음,
그리고 또 굿을 해야 돼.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나몰라라고 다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요즘은 제가 봤을 때는 신굿을 하거나 이럴 때 말문이 다 안 트인 분들도 있어. 그럼 말문이 다 안 트였는데 그 안 트이신 분들이 이제 현장에 나와서 한두 마디에서 맞을 수도 있지만 그걸 영업 쪽으로 자꾸 바꾸시는 거.
음, 네네. 네. 아,
아, 이거 무속은 장사는 아니잖아요.
그쵸.
어차피 신을 모시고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홍익인간을 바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업이기 때문에 돈은 필요하지만 그 돈을 떠나서 너무 과욕을 한다던가 그런 거는 조금 안 좋은 무당.
음, 네네. 음, 그쵸.
아, 가짜라기보단 좀 안 좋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약간 돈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좋다.
안 좋다. 어, 당연히 근데 만약에 그런 건 있어요.
아,
큰 대기업 회장님이 우리 없는 사람들하고 굿값이 같을 수는 없어요.
네. 그쵸.
비례치가. 그러면은 큰 굿만 주로 하시는 분들은 또 달라요.
음,
그거는 이제 그 무속인 따라 이게 그릇이 다르다기 때문에 그런 것은 저는 그 소박한 게 서민들을 위해서 많이 하시는 분이 있고 기업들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 뭐 정치인만 이렇게 주로 하시는 무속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의 금액, 굿 금액은 크고 작고의 차이는 그 벌이에 따라 다르다 한데 굿만 하고 뒤돌아서는 건 아니다.
네네. 네. 음, 네네. 아, 선생님, 그러면 반대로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좀 참실된 무당, 진실된 무당은 어떤 분들이실까요?
음. 음. 지금 제 주변에 아니면 아는 분들?
어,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그냥.
아, 내가 생각하는 무당.
네.
무속인은 우선은 뭐 상담자나 사람들한테 그 상담을 해주면서 그 사람의 장점, 단점을 알아가면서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부각시키면서 그분들이 영적으로 뭐 산소탈이나 조상의 탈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그걸 막아주고 구슬하면서 그걸 벗겨주고 막아주고 탈을 없애주고 이런 일 행위를 하면서 살아있는 사람의 성향을 파악해서 단점은 자꾸 보완해가면서 상담을 통해서 그러면서 그 사람이 좋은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해 주는 거.
네. 음, 네. 음, 아, 네. 어,
어, 그런 게 무속인이고, 뭐 당연히 당신 어디 아파 이런 거 병원 가야 돼 이런 거는 보이, 영적으로 보이면 그건 얘기를 해서 보완을 해줘야 되고 맞추는 거는 기본이지만 솔직히 말하면 무속인도 사람이라 백 퍼센트 다 못 맞춰요.
네. 네. 그쵸. 음,
근데 마음과 마음이 소통을 해서 제갓집하고나 상담자하고 소통을 해서 그 사람이 선택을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인도해주는 자.
음, 어.
그게 참된 무속인이다.
선생님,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요즘 점집을 많이 갔을 때 가장 궁금해하는 게 무속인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은 거긴 바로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오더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떤 말들을 하면은 조금 나와야 될까요?
보, 보통은 저한테는 이제 소문에는 일거는 집은 가지마 <laughs> 이런 언니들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네.
근데 우선은 주-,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무속이에요.
아,
너무 부정적인 거는 좋은 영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정적이어도 당신 이렇게 해야 돼 하고서 좀 돌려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직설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점사가 대부분이 부정적이다.
음, 네. 그쵸. 음,
그러니까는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이 반반인데 다 부정적일 수는 없어요.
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겁을 너무 주거나 부정적이다. 이거는 아니다는 거지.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어떻게 보면 좀 가짜 무당, 그냥 안 좋은 무당과 좋은 무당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예. 예. 예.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